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저는 가수 김범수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우리 주석이가 말이죠. 생일 아니겠습니까? 우리 주석이 어, 시월 삼십일 생일 맞이해서, 야, 조용해라! <laughs> 예, 디지털 싱글 음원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생일 축하 많이 해주시고, 축하해주신 만큼 어, 음원도 여러분들 다운 받아주시고, 어, 주석이 나이만큼 다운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몇 개인지 말씀드리진 않을게요. <laughs> 예. 아무튼 여러분, 주석이 잘 돼야 됩니다, 여러분. 많이 사랑해주시고, 이번 싱글 앨범 Birthday 맞니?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석아 얼굴 좀 보자. 응? 부탁만 하지 말고. 그리고 우리 정상을 향한 독주 시즌 쓰리 삼 탄 고고싱 곧 가자. 응? 정상을 향해서 고고! 축하해. 안녕. 아, 지금 뭐 내 나이가 어때서 나오고 있네요. 네. 나이가 있나요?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